안녕하세요, 감짱입니다. 오늘은 인바디 결과지가 아침과 점심 사이 한 7시간, 9시간, 9시간 사이에 무려 2.4%가 차이가 났네요. 이걸 한번 설명해 보고 싶어서요. 인바디에 너무 안 연연해 하셨으면 좋겠고, 눈바디에는 연연해 하세요. 그리고 눈바디에도 크게 연연해 하지 마시고, 내가 지난 시간 동안 검증하고 테스트하고 이런 시간을 가질 동안 얼만큼 열심히 살았느냐, 그것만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치는 그대로 올려놓을게요. 수치는 10.4%, 8% 이렇게 나왔는데, 우리가 살면서 이 인바디적인 결과 늘 우상향하듯이 뭐 게임을 하면 어떤 괴물을 잡으면 100마리 잡으면 레벨이 탁 1 올라가고, 또 100마리 잡으면 레벨 탁 올라가고, 레벨이 2지만 그 안에 들어가서 고급 뭐 어떤 설정란에 들어가서 보면 괴물을 내가 98마리 잡았는지 99마리 잡았는지 한 마리만 더 잡으면 탁 올라가고, 그렇게 되는 게 아니란 거 아시잖아요. 쌓이고 누적되고 정체기가 찾아올 거고, 그 어떤 거든 아마 체감상 이렇게 성장하실 겁니다. 계단식으로, 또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하게 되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라이브 방송을 늘 새벽 6시에 정각에 이제 시작을 합니다. 근데 한지 오래 꽤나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. 90일 차입니다. 근데 그걸 오늘 아침에 딱 인바디를 재고 시작을 이제 라이브 방송을 켰어요. 근데 10.4%가 나와서 여러분들에게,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거 보여드리기도 좀 창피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좀 짜증나더라고요. 어제는, 그저께는 8.5% 나왔는데, 나 어제 누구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식단을 지켰거든요. 체중도 0.8kg나 줄었어요. 아, 너무 속상하고 답답하고 짜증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 점심쯤이나 저녁쯤에 수분이 어느 정도 보완되고 로딩 됐을 때 이렇게 좀 더 좋아질 거라는 걸 어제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알잖아요. 그거 했다면 믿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스스로를. 안 했으면 안 한 것만큼 책임을 져야 되겠죠. 저도 마찬가지고요. 열심히 노력하고 어느 정도 이제 노력하고 대신 그 좋은 길의 노력, 좋은 태도, 좋은 가치관의 노력을 포함시키셔야 됩니다. 나쁜 가치관이나 얄팍한 어떤 지식, 어떤 어설픈 어떤 지식으로 꾸준하게 노력하는 거, 그래도 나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. 어느 정도 자신의 메타인지가 된 채로 흘러가 보신다면 누구나 다 8% 체지방률은 뭐 엄청 막 나 대단해요 이런 건 아니잖아요. 근데 제 나이가 45입니다. 육아를 하고 있고요. 고무적인 수치는 아니나 점점 더 우상향하고 있고 내가 노력하는 걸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보고 싶습니다. 한 달 만에 체지방률 한 5%, 10%, 5%에서 10% 정도의 어떤 변화, 그리고 체중 한 5kg에서 10kg 정도 변화는 누구나 가능합니다. 올바른 노력과 올바른 가치관과 그리고 누구나 다 인정하는 어느 정도의 노력, 엄청 대단한 노력은 필요 없어요. 그렇게 한번 느껴보시길. 인바디 결과지를 가지고도 충분히 설명할 수 있잖아요.
만약에 이전에 계속 이렇게 노력을 하시고 대단한 어떤 열정을 불러일으켜서 했는데 결과값이 안 나왔어요. 좌절하실 필요도 없고요. 대신 경험치가 좀 있다면 저 같은 경우 같이 아침에 좀 안 나왔으면 며칠 지나서 확 이렇게 좋아질 거라는 걸 압니다. 아니까 크게 우울해 하지는 않았어요. 여러분들도 그런 경지까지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많이 이제 영상이나 뭐 운동 영상이나 한 800개나 영상을 올리고 있는 중인데요. 아침 6시에 항상 라이브 방송 1시간 반을 하고요. 점심 중에는 이제 시간이 날 때 합니다. 좀 즉흥적으로 하는 편이고, 11시에 좀 주로 합니다. 그리고 이 롱폼 영상은 오후 7시 15분 평일에는, 휴일에는 이제 오후 1시 반, 1시 15분에 올리고요. 아침 라이브 방송은 뭐 휴일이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뭐 늘 하려고 생각합니다. 천일, 만일, 죽을 때까지 영상을 올리려고 생각해보고 있습니다. 그렇게 좋은 영향력을 전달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으니 들어오셔서 한번 느껴보시고 체감해 보시고 얼마나 제가 낑낑대면서 뭐 잘 못하는지 지적질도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뭐 관심을 가져주시면 그러시면 뭐 감사하겠네요. 저는 셰프입니다. 셰프라고 쳤을 때 이 좋은 걸, 이 맛있는 걸 여러분들에게 정말 맛있다고 한번 떠먹여 드리고 싶거든요. 이 맛있는 다이어트, bulk up, 체력 기르기, 건강해지기, 이걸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. 직접 얼마나 좋은지, 행복한 다이어트 하게 되는지 한번 느껴보세요. 며칠 안 됐다고 몇 달 안 됐다고 조금 안 좋다고 좌절해 하실 필요 없습니다. 이전에 얼만큼 했는지 그것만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